D-9일입니다. 이제 진짜 한 자릿수로 떨어졌어요. 9일 남았는데 아직도 약간 실감이 막 확 나진 않고 이제 찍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 정도입니다. 복근 상태는 이렇고, 사실 어제 운동했을 때 PT쌤이 좀 몸이 부어 보인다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몰랐는데 사진으로 보니까 진짜 부은 거예요. 왜 그러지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어젯밤부터 생리를 좀 해서 그래서 좀 부은 것 같아요. 오늘도 그래서 몸 상태가 썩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오늘은 휴일이라서 5월 5일 빨간 날, 오늘은 헬스장도 휴관일이라서 그냥 집에서 쉬려고 합니다. 알약이 하나 사실 남았어요. 근데 이거 너무 커가지고 얘는 저는 그냥 씹어 먹습니다. 맛이 너무 없어요. 아침 식단인데요. 오늘부터는 염분 조절을 해야 돼가지고 감자랑 계란을 먹는데 소금이 없어요. 소금 없이 감자는 처음 먹어봐요. 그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찍으니까 그래도 참아야죠. 원래 염분 조절을 내일부터 하려고 했거든요. 어제 운동 갔는데 몸이 좀 부어가지고 염분 조절을 하루 좀 땡겨서 하자고 PT쌤이 말씀 주셔가지고 그래서 염분 조절은 좀 당겨서 오늘부터 하게 되었습니다. 최대한 얼굴이 상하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이었어가지고 염분 조절을 최대한 미뤘었는데 너무 과하지 않은 선에서 해보려고요.
I do.
Yeah.
And Hey. Dad's a big fan.
Not great.
I'm settling in. Not you too, Stella. Oh, she's fine.
점심입니다. 식탁을 좀 바꿔봤어요. 원래 나무색인데 흰색으로 바꿔줬습니다.
식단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원래는 여기 김치까지 있었는데 이제 김치도 금지. 대신에 닭가슴살을 엄청 저염 이런 건 안 먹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닭가슴살의 염분기로 버텨보려고 합니다. 아무것도 안 먹으면 그건 너무 삭막하니까 딱 아메리카노랑 그리고 아몬드 조금만 먹을게요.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아메리카노. 이거는 헤이즐넛 원두로 내린 거라서 진짜 향이 좋아요. 오늘은 날씨가 좋으니까 빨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세탁기를 좀 돌리겠습니다. 재활용 쓰레기도 버렸고 일반 쓰레기도 버렸고 바닥 청소했고 화장실 청소했고 택배 온 거 다 언박싱했고 쓰레기 다 버렸고 택배 온 거 다 정리했고 커피 머신 청소했고 여기 주방도 청소하고 기름때 있는 게 좀 잘 보여가지고 그것도 청소하고 저 집안일을 대대적으로 했습니다. 세 번째 끼니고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제 김치는 사라졌어요. 고구마가 다 떨어져가지고 장을 보러 다녀오려고 합니다. 고구마랑 브로콜리 이렇게 두 개만 사오려고요.
지금 10분 했다고 이렇게 땀이 나요. 복근 운동 끝. 마지막 끼니도 먹어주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하겠습니다. 운동 다녀와서 네 번째 끼니 먹으려고 합니다.